장어냐, 뭐냐, 이게. 여기, 아, 안녕하세요. 여기요. 만대, 만대, 만대. 태안. 반도. 태안반도요, 태안반도. 얘, 이거 자꾸 안 놔주네. 전복, 전복. 소라, 아따. 전복. 아, 전복. 이 전복.
아, 너무 큰데? 안 돼, 안 돼, 너무 커.
전복, 전복.
이 바깥에 왜 자꾸 데리고 다니는 거야?
바까지. 아, 모델이잖아, 이거. 해삼. 소라.
야.
해삼.
어, 해삼이다. 여기서 찍으네.
너무
망, 망둥어인가? 따가워.
장어.
망둥어라고?
장어.
장어 아니야.
어, 여기 있다. 또 같이. 어이씨. 어디야,
저쪽으로 갔어. 옆에 또 저 작은 돌로 갔어. 여기도 있네.
가리비.
하나 먹어보고.
이런 놈을 찍어야지.
어, 어때, 어때. 안 좋다.
아이고. 대답을 해야지.
먹을 거야.
맛있어.